돼요?
음식 먹을까요?
들어가죠?
Ping이 ping이 육백인데?
괜찮아요. 음식 먹을까요?
네, 뿌도 하시죠.
영상 찍으실 분들 영상 찍어주세요.
그 heavy open으로 쓰실 거면은 얘기 미리 해주세요. 뭐 heavy 잡아, 뭐 clap 잡아 이런 식으로 얘기해주세요.
아, 헤 heavy 헤 heavy 헤 heavy 디펜만 하고 이 디펜만 하시죠 일단.
네.
마크 좀 해주세요. 마크. 로또님.
네.
아니 지질 없이 그냥 가죠.
얘네 마커 있어요, 상대는?
타임이래요, 타임이래요.
타임이래요.
잠깐만, 잠깐 다 빼세요, 님들 타임이래요.
핑 사백이십? 근데 그건 우리도 마찬가지인데?
저 지금 콜러가 안 보이누. 여기 있다, 찾았다. 나랑 똑같네 세팅 그냥. 근데 Q 일, 어 passive가 일 번이다.
뭐 시작하나요?
고. 로또님 바로 시작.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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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언제?
로또님, 로또님, 아 뒤로 빼야 돼. 아, 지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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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세요, 빼세요, 빼세요.
아니야. 어.
일단 빼세요 그럼.
<laughs>
아이씨.
어차피 저거, 아, 라코구나. 저거 뭔가?
Bedrock, 아 bedrock 보고 갈게요. Bedrock 보고 여기 inside 지금.
도다리?
네.
오케이.
삼, 삼, 이, 일.
저도 폴림 맞췄음.
아.
아, 아이고 책상까지 주셨네.
아 빼줘, 빼줘, 빼줘요. 빼줘요. 네, 다시, 다시 바로 inside, inside. 삼, 이, 일.
폴리펌프 맞춤.
어, 아유, 아, 침묵, 침묵 때문에 안 먹었네요.
이래.
렐름 cool 삼 초. 렐름온.
네, 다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다시. North east로, north east로 pull back 하면서.
렐름온.
인싸 봐도 될 것 같고요. 저 폴리머 본.
네. 네.
렐름돈.
네, 안에 보고 여기 세 명 있는 거 north, south, north, south west.
맞췄다. 폴리머프 맞췄다.
삼, 이, 일.
인싸.
아, 나 ping 때문에 미치겠다.
나이스.
아, north east, north east로. 아이고, 괜찮나?
아이고야.
피 없으면 안으로 오세요.
다시 볼 거예요. 네. Inside 볼게요.
뭐야 lag.
Inside 보고 north west 보고 삼.
렐름 cool 없습니다.
아 reconnect 떴다.
아, 아, 까비 밀렸고 한번 다시 오시고.
렐름 cool 오 초.
아, 오케이, 기다릴게요.
와 reconnect 떴는데 살았네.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렐름온.
네. South 보고 삼, 이, 일. 아, 침묵 걸렸어요.
Front 일 좀 해주세요.
아, 아, 아니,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안 박아도 돼요, 안 박아도 돼. 사-, east로 오세요, east로 오세요.
Front 일 좀.
와 ping 천 뜬다.
Ping, 근데 ping이 미치겠다.
예.
아, 근데 핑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은데.
East로, east, east로 오세요, east로 오세요.
온다, 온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저 ping이 천이라서 못함.
이거 게임을 다시 시작할까요?
아니, 다, 아니, 오늘 핑 자체가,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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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왜 이렇게 ping이 안 좋지, 다들?
이거 뭐 안 움직여요.
저 애식트랙 켰는데도 ping이 천이 넘는데?
어, 저, 저 팔십인데?
오늘 핑 자체가 마탱 나고.
스테렉을 꺼야 되겠다.
신발 쓰고 쭉 돌아볼래요? 신발 쓰고 쭉 돌아볼래요? 자, 삼, west 보고 삼, 이, 일. 아, 몸이, 아이씨, 몸이 이상해요. East로 빼죠.
들어올라.
디펜은 했는데 몸, 몸이 아무것도 안 된다.
아, 이제 됐다. 아.
죽었, 아, 안 죽였네? 안 죽었네? 우리가? 우리가 죽였네?
이겼어.
프론트 좀, 프론트 좀.
와, 엑시트를 껐는데 핑이 오백이네.
West 보고, west 보고 깊숙이 아래쪽 south 쪽 쓰리, 투, 원.
어, 핑 너무, 어우, 안 움직여.
아무, 아, 이거 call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보니까. 뭐 몸이 미리 가 있음. East로 빼면서
아니, 요비로그 못 쓰겠는데?
South. 그거 또 cool 되나요, 저희?
네, carving on이요?
드래곤.
네. 지금 들어온 얘, 들어온 얘, east 쪽에 들어온 얘. 쓰리, 투, 원. Nice.
어?
민주님 기록이네요.
이거 풀리면, 이거, 이거, 이거 풀리면은
아, 이거, <laughs> 아니, 핑.
east로 빼죠. 적팀 caller도 뭐에 멈춘 것 같지? 아, 아니구나. 응, 바뀐 것 같은데?
이거 저한테 박은 것 같아요. 저한테 박았어요.
네, 네, 박았어, 박았어, 박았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렐름 오 초, 렐름 오 초. 사 초, 삼 초, 렐름 삼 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네. 이거 한번 그냥 한번 이상하게 볼게요. 이상하게 보고. 아, 아니에요, 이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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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보고. 쓰리, 투, 원.
나이스. 알아.
빼시죠, 빼시죠.
어우, 핑, 핑, 핑.
적팀 파마파. 어, 잠깐만. 응?
이거 빼야 돼요? 너무, 너무
저기 콜러
네.
들어갔네.
죽었어요.
East 빼고, east 빼고. 적팀 퍼마가 있구나.
이거 집 가서 한번 채우고 올게요.
네. 아, 근데 지,
이게 우리 지금 front heal이 아예 안 떨어지거든요. 한 분은 좀 front 같이 봐주셔야 돼요.
이거 지지룰을 적용하고 아예 죽으면 안 끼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계속 리기어에서 오는 거 이런 느낌인 것 같아서.
지지율을 근데 적용하기가 되게 힘들 건데.
아, 그래요?
이제 옵니다.
어.
아, lag 때문에 안 된다.
아, 나, 나 저도 뭐 R 눌렀는데 아무것도 안 되고.
우리 콜러 die 빼셔야 돼요.
음.
이게 지지룰이 적용돼 버리면은 한 번 세게 박히면 그때마다 계속 무한 리셋이 돼버려서 한 네 명 죽으면 지지 쳐야 되거든요.
네.
이게 조금 애매해요. 이십 인 규모면 더 싸울 수 있는데 십삼 인 규모에서 네 명 정도 죽으면 싸울 수 있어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Caller 왔어요. 어, 적팀 caller 보고. 쓰리, 투, 원. 어.
아니, 이거 아니.
Nice. 어? 괜찮은 건가 모르겠네.
대부분 죽었고,
계속 그냥 박죠. 계속 안으로 들어와서.
많이 빼놨어.
어, 언케이는 죽었고.
West 보고 쓰리.
이거 와요. 곧 옵니다.
디펜 했어요. 어, 근데 왜 이렇게 아프냐? 바로 인사, 바로 쓰리, 투, 원. 어, 딜러가 다 죽었나? 디펜 당했구나.
아, 이분. 레터, 레터가 있네, 그냥.
레터 있어요, 레터 있어요, 레터 있어요.
네. 위, north west에 그 커버 보고 쓰리.
Realm 팔 초예요.
아, 기다려.
Carving on.
이거 지금 두 개의 engage를 다 쓰다 보니까 랜동님이 한 십 초마다 스킬을 쓰시려고 하거든요.
아, 예, 예. <laughs> 네네네.
그럼 아예 안 돼.
처음 해봐가지고.
Realm, realm on.
네. 어, 디펜, 디펜하고, 디펜하고, 바로, 바로 inside 쓰리, 투, 원. 어, 아, 아, 뭐야, 저기 있는 게 아니었네? 아우, shit.
힘도 힘도.
Realm 십삼 초.
네. Cool 되면 말씀해주세요.
십 초.
네, 받고.
뭐, 이거 잡을만 하잖아. Nice. 아, 깝이다.
Realm 삼 초.
네.
Realm on입니다.
네.
다시 온, 다시.
네. West 보고, west 깊게.
라이트 콜이에요, 지금. 조심.
West 깊게. 노스 쪽 쓰리, 투.
온다.
같이 박히겠는데, 이거?
바뀌다.
아, 죽었다.
어, 나 ping 튄다.
아무것도 몸이 안 움직인다.
아, 근데 ping 진짜 너무 튄다.
이거, 이거, 아, 십칠 분이나 이렇게 더 싸워야
이거 ping 튀었어요.
그래도 저희 지금 잘하고 있어요.
된다고? 음.
사 kill 차이밖에 안 나긴 해. 여기 아까 땅 하나 먹어갖고. 잠깐만, 사장님, 저 이거 위에 거 제가 하나 먹고 올게요, 저 이거. 점수 맞춰놓으려고.
에?
잠깐만요. 일단 안 움직임.
아니 왜, 왜, 왜 먹고 와요?
센터, 센터, 센터를 저기서 먹어서 똑같이 점수 맞추려고.
센터를 먹었다고?
예, 사람들 먹혔어요 아까.
아니, 센터,
예.
아, 괜찮아요. 먹지 마세요.
그럼,
West 깊숙이 신발 쓰고 들어와요.
파츠가 얼마 차이 안 나.
신발 쓰고 들어와요. 쓰리, 투, 원. 빼요, 빼요. 뭐야.
이쪽 딜러 많이 죽었어요.
네. 몇 초죠?
오 초?
Carving on.
그렇죠? 오케이, 바로 갈게요.
Realm 오 초? 삼 초?
바로 갈게요. 바로 갈게요.
이 초?
쓰리, 투, 원. Nice.
여기까지 너무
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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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죠. 한번 쫙 밀어버렸네. Good, good.
어, 근데 점수 역전했다.
오, 나 일 kill 했다. Nice.
왜 저는 빵kill이죠?
아, 근데 너무, 너무 힘들다.
아니, 너무 튄다.
Ping 때문에 너무 힘들다.
와, 나 이-
이거 한 번 먹어놓으면 세 개 다 먹을 때까지 그거 돼요.
예, 안 뜨긴 하는데 뭐 그냥 하셔도 될 듯.
석상 안 먹어요.
몇 초, 몇 초인가요? 준비되셨죠, 이제?
와, 경, 이거
네, realm on.
네.
견문색 팩이다, 진짜로. <laughs> Real.
이거 그냥 적팀 caller 볼게요. 적팀 caller 보고. 파이브, 포, 쓰리, 투, 원.
카운터 조심, 카운터 조심.
아, 데, 아, 디펜 했어요?
아, 나 갑바 버그 걸려갖고 바닥 다이 입어야 되는데. 아.
카빙 온.
렐름 오 초.
네.
삼 초.
힐러 빼었어요?
네, 적대, 네, 콜러 죽었어.
렐름 온.
네, 콜로 따이.
노스, 노스 보고, 노스 웨스트 보고, 쓰리, 원.
얘네 비킬 빠졌어요?
몇시죠, 이제? 인사이드, 민주, 인- 인사이드 민주님 보고. 그냥 계속 때려, 쭉쭉 때려봐요, 그냥.
렐름 십오 초.
네. 이제 한 빼시죠, 이제.
카빙 쿨이에요.
이거 저 갑바 버그 걸려갖고 빼고 다시 입을게요.
빼시죠. 빼시죠, 빼시죠. 네, 빼시죠.
헤비맨 잠깐 없어요.
렐름 십. 렐름 오.
엘레모, 오케이.
카빙 온.
저 이거 그냥 grab으로 engage 볼게요, 이번에. 신발, 그- 네, 신발, 신발 grab으로.
네, 렐름 원입니다.
Grab 신발 아니면 신발 grab이에요. 네, 적팀, 또, 또 적팀 그냥 콜로 볼게요. 이거 ping 차이 때문에 그냥 콜로 죽인 게 낫겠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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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바로 west로, 바로 west로 턴하고.
네.
바로 west 턴하고, 쓰리, 투, 원. 아우, 이게 바뀐 건가 망한 건가 모르겠네. 바...
engage 턴 썼어요 이쪽.
네.
카빙 십 초.
오, 비킬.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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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렐름 팔 초.
저희가 먼저 돌아요? 저희보다?
네네, 막 박았어요, 지금.
네, 퍼마 썼어요 지금.
네,
퍼마 engage
렐름 삼 초.
박았죠?
썼음.
박아도 돼요.
네. 웨, north, we, south west 보고, south west 보고. 쓰리, 투, 원. 아, 이- 밀려졌다.
렐름 이십 초.
빼시죠?
오, 비킬.
네. 렐레 이 초라고요?
이십 초.
아, 확인.
카빙 십 초.
레터요 조심, 레터 끊겨요 조심하세요.
레터 툭 쳐주세요. 아, inside 그냥 레터 쭉쭉 쳐줘, 그냥.
렐름 칠 초.
레터 쭉쭉 쳐줘. 어, 뺐다. 저,
카빙 온.
오 초입니다.
저거 빼, 쳐줘야지 제가 빼면. 안 그러면 안 빼줘요.
렐름 온.
네. West 보고 콜 없죠? 그냥 grab gauge 할게요. 쓰리, 투, 원.
오, 그, 대박.
바로 빼죠.
네.
봅니다. 잠깐만, 이- 이게 베드로 막 깎고 쓰시면 너무 안 흘려요?
아, engage, engage.
주디 깔아놨고, 주디 깔아놨어, 주디 깔아놨어.
렐름 십 초.
쿨 몇 초, cool 몇 초?
렐름 십 초.
안 됐다.
카빙 온.
오 초.
카빙 온.
삼 초.
콜, 콜 없죠, 콜 없죠?
네. 보고 있어요.
쓰리? 아, 밀려났어. 아, 알아서, 아, 아, 안 되겠지, 당연히. 가고 있는 중.
클랩 잡을게요. 클랩, 아유 클랩 못 잡았다.
렐름 원입니다. 아직까지.
네, west, west, 쓰리, 투, 원.
아직까지 네.
어, 몸이 멈췄어요. 뭔가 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
속박 물고 있어요. 속박.
Nice. 빼시죠, 한번 이제.
어, 피 왜 이래, 진짜. 미치겠다.
아, 다, 진짜 존나 다시 하고 싶다. 좋은 성향에서.
근데 그 와중에 우리 잘하고 있어요.
<laughs>
Carving on.
네. 렐름?
Realm 삼 초.
렐름 삼 초 확인.
Realm on.
네. 저 west에 라삼, 라삼 보이세요? 라삼? 이거 보고.
네.
쓰리, 투, 원. 빼시죠, 바로.
여기서 바로 빼야 돼요. 한 줄 빠졌고.
저,
Engage.
와요.
Engage 바뀌었어요?
네.
네, 바뀌었어요. 퍼마 engage.
네. 홍재 cool 몇 초?
Realm 삼 초.
삼 초?
삼 초. Realm on.
Carving on.
바로 쓰리, 투, 원. 아, 뭐, 내가 방향을 말 너무 안 해줬다. 죄송해요.
멜롱님 개피? 멜롱님 개피 없다.
톡.
Realm 아직 있어요?
아, 뭐야, 아, 뭐야, 뭐야, 적팀 아까 engage 바뀐 거 아니었어요?
아. 아, 퍼마 fake였나? 퍼마 먼저 빼긴 하, 했거든요.
어, 방금 파 박지, 박지
네, cool 돌았을 거예요, 지금쯤이면.
네.
아, 암살, 암살자라 돌았나 보다.
아.
네.
어, 거,
옵스님이 원래 지옥불 장갑 있었나?
견, 견문색이다, 견문색.
아, 아, 여기 뭐, 뭐, 녹던 없나? 녹던 갔다 오고 싶은데?
아, 근데 진짜 ping 왜 이러- 왜 이러냐. 어지럽다. 그래도 아직 우리가 이, 이기고 있어요. 스코어상.
라삼님 보고? 위, 위쪽, north west 쪽 봐봐요. North west 쪽. 저 디펜팅 한 명. 어? 들어왔는데? 오펜으로? 뭐지? 예?
피디님.
디펜 했어요. 디펜 했어요. 바로, 바로 inside에. 카운터 쓰리. 아, 투, 투, 원. Nice. 홀로 죽었다.
폴로 die.
홀로 죽었다.
폴러 다운, 폴러 다운.
상황이다. 그냥 바로 섞여요, 바로. 다, 다 떠요.
안쪽에, 안쪽에 low 많아요.
나이스. 카빙 주시나요? 카빙은? 카빙 안 될 거예요.
Carving 십 초.
Realm 삼 초.
Carving 십 초예요.
Realm on.
네.
음, 왜 이러시지, 이분들.
Realm 아직까지 on.
어, 저 못 잡았나? 거기. 다, 다 돌아오시죠, 이제.
Carving on.
들어오시죠, 이제.
Carving on.
들어오시죠, 들어오시죠. 네, 살짝만 이쪽에 라인 세우고.
이거 여기서 박히면 디펜하기 좀 힘들거든요. 적진이요.
아, 그래요? 좀만 더 east로 살짝만 나오죠.
살짝만 나와주세요. 너무 안 좋네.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저 지금 콜로 위치, 아, 저기 보이구나. 저, 쪽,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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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다리, 쓰리, 투, 원. 아씨, 성격이 없는데, 아, 용병으로 살아버렸네.
봅니다. 봅니다. 허망기 조심. 본다.
디펜 했어요. 바로 in, inside 되나? 돼요? 돼요?
없어요. Realm 없어요.
어, 몇 초? 몇 초? 몇 초? 몇 초? 몇 초?
Realm
West, west 걸어와요. West 걸어와.
Realm 삼 초.
네.
Realm on.
제일 깊숙이, 제일 깊숙이 삼, 이, 일.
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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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Nice. 자, 이제 다, 네. 아, 근데 아, 아까 아깝긴 하다. 어, 우리 퍼마 engage 받았다.
어, 팀, 팀 너무 팀이야.
아이고.
빼시죠.
움직이고 싶어.
우리 딜러 없어요. 빼야 돼. 쭉 빼야 돼요. 아무것도 안 하고. 디펜만 하면서 지연만 해줘요.
빼세요. 이제 퍼마 cool 돌 때 됐어요. 콜로 왔어요. 지금 조심.
우리 딜러가 없어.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다.
Realm
바로 바, 바로 바로 볼 수 있죠?
쭉 빼요.
바로 볼 수 있죠? West 삼, 이, 일.
맞은 게이지, 맞은 게이지.
음.
한 턴 빼죠 이제. 그리고 한 턴 이제 빼죠. 정신 cool 올 거예요.
온다.
네, 박았어요, 얘 선토 지금.
네네네네네네네.
Realm 오 초.
Cool 몇 초?
오 초, 삼 초.
반대로 박았어.
Realm on.
삼 초? 오케이. Inside. Caller 적팀 caller 보고 삼, 이, 일.
뒤에 잠깐만 뒤, 뒤에 봐줘야 돼. 제 레터 들어왔다. 레터 들어왔다. 아니 레터 들어왔다.
뒤로 오신 사람들 살짝 뒤로.
Realm 십칠 초.
네, 돌아오시죠, 돌아오시죠. 우리 레터한테 우리 레터 잡았나? 잡았다. 레터 잡았다.
네, 잡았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카빙 십오 초.
한번 지연하면서 네, heal up 하시고.
Realm 십 초.
블라이트 마나 없어요. 블라이트 마나 없어요. 채우고 올게요.
네, 네, heal up 하고 네, 살짝 빼고 오죠.
이거 집 가서 다 채우면 돼요. Healer들 완전 집 갔다 오시죠.
네.
Healer 다 많아 많았거든요.
살짝 오시죠. 살짝. 네, 살짝 와요. 살짝 와요. 지연하면서 우리 네, 재정비하고 다시 싸웁시다.
우리 healer들 완전 다 집 갔어요.
mana가 없어서. 너 저걸 먹으러 가진 않겠지?
얼마요? 여기 있어요.
준비 됐어요? 스케람님 오셔, 오세요 지금?
뒤에 한 분, 아.
Shallow 보고 shallow 어 퍼마 engage 바뀌었다.
퍼마 engage 퍼마 engage.
퍼마 보고 퍼마 보고 north west에 삼 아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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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Inside west에 삼, 이, 일. 아, 써지는 거야 많은 거야. Ping이 미쳐 날뛰네.
대박이네.
가지 low. 아, 까, 까장 low. 까장 다운. Realm 십칠 초. 콜로 low. 상대 콜로 low.
상대 caller 잡시다 이제. 상대 caller 그냥 툭툭 쳐요. West 빼죠 빼죠 빼죠.
Engage 조심. 퍼마 cool 들어왔을 거예요.
East east 빼죠.
조심.
East 빼죠.
Realm 삼 초.
East 빼죠.
Realm on, realm on.
East 빼고. 네. 살짝 빼고 갈게요. 저 skill이 없어가지고. 어, engage 바뀐 거죠?
아이고 앞에 못 봐줘요. 앞에 못 봐줘.
네. West 보고 west 보고 삼, 이, 일. 아, 아, 아무것
좀 이렇게 조심 이제.
East 빼죠 한번. 네. 퍼- perma 썼나요? 아, perma라네. 다, 다- 저희 다 썼나요? 딜 스킬?
Realm 십삼 초.
네?
Realm 십삼 초.
네.
Carving 오 초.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그 땡겨놔.
Heal up, heal up 받아요. Heal up, heal up 받아요. Heal up 받아요.
Carving on.
Realm 삼 초. Realm on.
Perma perma 쓰리. 어, 이거 끌려. 아니, 이거 왜 안 끌려? 한 더 보고 그냥 카운터로 갈게요 이번에. 디펜 준비.
네.
디펜 준비. 어, 어 잡아버렸네. 인사 도 인사, 인사 돌아와. 인사 돌아와. 인사 돌아와. 인사 cool 몇 초인지 알려줘요. 아, 뭐지? 근데 왜 돌아간 거 같지?
아, 슈핑 왜 이래. 다시 on.
아, 움직이네, 움직이네.
너무 너무
네, east 돌아와, 돌아오죠, 돌아오죠.
너무 깊어요. 너무 deep이에요.
네, 슐레, 슐레크네, 슐레크네 heal up 받고.
좋다.
Shallow 볼게요, 이번에 shallow. 저희, 저희가 먼저 박을게요. 보이자마자 그냥. 쓰리, 투, 원. 바로 빼야 돼요, 이거.
카운터 조심.
디펜 했고.
섞여버려요, 그냥. Cool 몇 초?
Carving on.
Realm 삼 초.
Shallow에, shallow, shallow에, shallow에.
Realm
레소 쪽, 레소 쪽, 레소 쪽. 쓰리, 투, 원.
옵차 뭐야?
누가
옵차 뭐야?
<laughs>
옥차는 좀.
East 빼죠, 한번.
네,
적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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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팀 올 거예요. 적팀 올 거예요. 적팀 올 거예요, 이제.
저한테 뺐어요. 저한테 engage 뺐어요.
아, 뺐어요, 뺐어요. 바로 갈게요. 쓰리, 투, 원.
Realm 십 초.
아우, 진짜. 아, 자꾸 변신이 안 된 것 같아서 E를 한 번 더 누르면 변신이 풀려요.
저희 너무 앞에 있거든요. 이거
다시 빼주죠.
온다. 옵니다.
네. 네, 그, 주대 켰어요. 네.
Realm on.
Low 많아요.
네. Caller 쪽, 적팀 caller 쪽에 이거 주대 끝나면 바로 갈게요. 오, 사, 쓰리, 투, 원. 빼야 돼요. Engage 저희 빠졌어요, 지금.
나?
일단 주대는 켰는데 죽었나?
Realm 십 초.
안 죽었나?
Carving on.
Realm 십.
와, 앞에 살릴 수 있나? 저 납치당하는 중.
죽었다.
Realm on.
Inside, 그 west 보고 아, 날라갔는데?
Realm on.
Caller 보고 caller 보고 쓰리, 투.
옵니다. 여기도.
아우.
Realm on이에요 아직까지.
네.
Carving on.
바로 갈게요. 바로 갈게요. West. 쓰리, 투. 몸이 안 움직여요.
해지네, 해지네.
이거 갈게 그냥. 가져 나갔네요.
왜 이래, 진짜. 어, 핑 진짜 정신 나갈 거.
Realm 십오 초.
카빙 십 초.
East로 빠지시죠. East로 빠지세요. 저희도 좀 더 뒤로 갑시다. 저희가.
Realm 칠 초.
옵니다.
아, 온다. 돌아오세요. West로 돌아오세요. West로 돌아오세요. 사이드 보고. 삼, 이, 일. 까비. 돌아오시죠. 어? 우리 뭔가 바뀐 것 같은 느낌이랄까?
까자 까자.
홀 이쪽이 먼저 들어와요.
네. Inside 볼게요. Inside. 삼, 이, 일.
지나갈 것 같다, 핑.
아닌 게지? 콜러 다이.
음, 홀로, 홀로 죽으세요. 아.
우리 콜러 다이 님들 빼야 돼요.
쭉 빼요, 쭉 빼요.
와, 이거 근데 그 빨리 이 분이 지났으면 좋겠다.
빼야 돼요 님들. 콜러 없음. 지금 죽으면 안 돼요. 점수 주면 안 됨.
일 분.
어, 피 채우세요, 피 채우세요. 다 피 채우고 와요. 나가서 무리할 필요 없어. 무리하면 다 잘리면. 나 올 준비하면 돼. 그치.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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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나, 나왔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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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삼, 이, 일. 까비. Inside 봐줘요. Inside. Inside 봐줘요. Inside 계속 괴롭힘 당한다, 우리. 어, 적팀 콜.
저한테 퍼마 썼어요.
네.
어, 이게 왜 콜을 이렇게 서로 따로 쓰지?
Realm on.
네.
이건
우리 letter 보고 할게요. Letter 보고. 노스 보, 노스 보여요? North east 쪽에 삼, 이, 일. 적팀도 바뀌었어요, 지금.
Engage 바뀌었어요.
아이고.
Realm 십칠 초.
들어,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West로 쭉 들어갈게요, 계속.
Carving on.
어?
와, 이게
이겼어.
Draw가 나오네?
우리가 이긴 거예요, 이거.
이거 파람이 이긴 거잖아.
우리가 이긴 거야.
네, 점수 먹고 시작해서 저쪽이.
점수 때문에 우리가 이겼어. 진짜.
아, 근데 이거 로또님 화면 보고 있었거든요?
응.
이거 로또님 콜러 아니에요, 이거.
<laughs>
로또님 이게 들어갈 때 멈춰있어, 캐릭터가.
네, 아, 이게, 이게 안 돼요, 이게. 아니, 그게, 그러니까 화면상 저는 분명 E를 눌렀거든요? 근데 한, 아니, 이게 한 번씩 침묵 먹여서 한 번씩 E 안 눌러질 때 있잖아요.
근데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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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침묵 때문에 안 눌러졌구나 하고 바로 E를 눌렀는데, 어, 변신 풀리고, 바로, 변신 때 바로 풀려요. 이미 된 거였어.
아 너무 힘들다.
뭐 에 브이피엔 안 쓰세요? 아니면은 미 미꾸라지?
아니면 다들 한번 서버 핑 안정화하고 다음 판 가죠. 어차피 조합 바꿀 거 아니잖아요.
네. 아 그리고 또 아 진짜.
와, 애시트랙 끄니까 오백 넘어가 버리네. 근데 애시트랙을 키면은 천이 되고 뭐지 이거?
나 나 이거 한 선배로 와야겠다. 저 이거 못하겠어요. 이거 골렘 이거.
일단 로그아웃.
님,
네?
부차님,
아.
네.
지금은 조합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메롱님도 계속 서 있던데 핑 튀어 갖고.
네, 다 똑같아요.
멜롱님도 한번.
저도 지금 칠, 팔백에서 게임했어.
어 언캐니님 혹시 뭐 하시려고요 지금? 인싸에서? 화법?